와, 진짜 신기한 맛이다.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간짜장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제발 싼 데도 좋지만 진짜로 찐 맛집도 한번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중식 매니아들의 마음속 순위에 무조건 들어간다는 오래된 중국집을 소개해드리려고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와봤습니다. 여기 용현초등학교 바로 맞은편에 오늘의 중국집이 있는데요. 여기 초등학생들은 이 중국집을 진짜 많이 가봤을 텐데 진짜로 너무 부럽습니다.
학생들, 혹시 저기 중국집 천진반점 많이 가봤나요?
아니요.
아, 예, 한번 가보세요. 네.
가게는 테이블 5개가 전부인 아담한 중국집이었고요. 영업시간과 휴무일 확인해주세요. 메뉴판입니다. 가격은 일반 중국집들 가격과 비슷한 수준이었고요. 요리들 가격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간짜장 하나 하고요. 볶음밥, 천진 짬뽕, 군만두 이렇게 주실래요?
주문과 동시에 오픈 주방에서 사장님이 웍을 열심히 돌리고 계십니다. 근데 보면은 주방이 진짜 깨끗하죠.
오늘 간만에 special guest 함께 출연했습니다. 빵! <laughs> 그닥 기분이 좋지 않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뭐 기본 반찬은 우리 단골 손님들, 숟가락은 이거 참 오랜만이네요. 먼저 볶음밥 나왔습니다. 순간 오므라이스를 주문한 지 착각을 했어요. 이야, 비주얼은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비주얼입니다. 왜냐면은 계란이 올려져 있는데도 밥에 보면 저 잘게 들어있는 계란들, 그리고 기름기가 적으면서 이런 고슬고슬함 아주 좋아합니다. 그 다음 간짜장 나왔습니다. 배달을 하는 집인데 면이 하얗네요. 야, 이런 간짜장 정말 오랜만입니다. 수분기가 살짝 있고요. 애호박까지 넣어서 볶아주셨네요. 면 위에 간짜장 소스를 쫙 뿌려주고 살짝만 비벼줘도 수분기가 있어서 그런지 금방 비벼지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 다음 천진 짬뽕 나왔습니다. 이건 태어나서 처음 보는 짬뽕 비주얼입니다. 계란을 들춰보면 이렇게 짬뽕이 나옵니다. 해산물은 오징어와 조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목이버섯과 죽순 등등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바닥에는 역시 하얀색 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볶음밥에 딸려오는 국물은 원래 빨간색 짬뽕 국물을 주시는데 저는 요걸로 주셨어요. 그리고 이 집의 인기 메뉴 군만두도 나왔습니다. 직접 만드시는 귀한 만두라서 그렇다네요. 단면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고기와 부추만으로 속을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우, 다 찍고 이제 먹네.
잘 풀어가지고.
아니, 괜찮습니다. 다행히. 가게 이름이 왜 천진반점이죠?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천진반점에서 일해가지고,
아, 그 드래곤볼에 있는 그거랑 다른 건가 보네요.
예,
아, 예. 아, 배달을 하는데도 면이 강화제를 안 넣으신 건지 이제.
예. 이 동네만 배달해.
아, 그런데도 오토바이가 두 개나 있네요.
옛날에는 세 개.
그럼 이거 혼자서 다 담당, 동생분이신가요?
아니, 우리 <laughs> 주방장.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까 사장님이 조리하시던데요?
예, 예.
아, 그럼 배달은,
배달 우리 아저씨.
아, 주방장이시자 배달.
예, 다예요.
<laughs>
우리는 남은 게 없어요.
오랜만에 접하는 진짜 간짜장입니다. 계란 후라이까지 올라가 있는.
용성 직원이에요. 금요일 날에 7일 세 번.
맛있다. 뭔가 기름이 코팅돼 있는 그런 면발 느낌에 굉장히 고소합니다. 짜고 달고 그런 느낌보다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와, 자극적이지 않은데 이렇게 맛있는 간짜장 오랜만이네. 천진 짬뽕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에요. 솔직히 나가사키 짬뽕 같은 맛을 예상했거든요. 그런 맛이 전혀 없고 완전 깊은 맛이에요. 깊으면서 순한 맛. 이거 어떤 국물의 육수 같은 맛인데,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마셔봐. 그지? 하여튼 국물의 육수 같은 맛인데 신기하다. 근데 고추 때문에 끝에 매운맛이 아주 미세하게 싹 올라오는 그런 맛인데, 와.
카메라
와, 신기하다. 이거는 일본 거기서 배워오신 건가요? 아니, 개발! 전국의 유일? 근데 요, 예.
대한민국 어디 가도 그 천진 짬뽕 그 위에 후라이 들어가는 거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계란하고 이렇게 같이 먹는 건가 보죠?
예, 예.
와, 신기한 맛이다. 맛있다.
아, 그다음 군만두. 군만두는 직접 빚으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요즘 군만두 만드는 집 거의 없는데요. 땅땅하게 고기하고 부추하고 이렇게 빵빵하게 이제 땅땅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 맛있네. 만두 튀김도 겉은 바삭한데 속은 뭔가 쫀득쫀득한 느낌으로. 이거를 표현할 만한 식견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제가. 아시죠? 많이 부족합니다, 저는. <laughs> 진짜 참 맛있다. 김치도 직접 담그시는 김치 5만 원짜리예요?
5만 원짜리 10kg예요.
10kg에 5만 원짜리? 아, 그래서 그 중국산 맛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아니, 중국산 아니에요.
네, 그래가지고
고춧가루는 다 국산이고 아니고 딱 안동에서 올라오는 거.
안동이요?
맛있다. 아, 맛있는데 볶음밥.
저 송도에서도 계산도
아, 송도하고 계산동에서 다 여기 와가지고. 근데 그럴만한데요. 볶음밥 맛있는데.
기름기가 없잖아.
아, 이거 짜장 소스 없어도 충분히 그냥 예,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거 짜장은 거의 유니 짜장 같은 일반 짜장 소스 아닌가요? 일반 짜장 이렇게 나와요?
일반 짜장, 유니 짜장.
아, 요거 진합니다. 여기서 유일하게 자극적인 게 요거예요. 와, 맛있다. 아, 저는 요거 같이 짜장이랑 안 먹는 게 더 낫긴 한데, 이 얹어서 먹었을 때 끝에 그 고기 맛이 묘하게 이렇게 섞이는 그 맛이 있는데 그거 괜찮네요. 와.
그러니까 애기가 이래 와서 밥 먹다가 애 놓고 와서.
와. 와.
이 소스를 처음부터 이제 같이 드셔버리면은 소스 없이 드시면 이제 밋밋한 느낌이 올라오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소스 없이 드시다가 소스랑 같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조금만요. 한 숟갈만.
진짜 조용히 먹기만 하네. <laughs>
먹을 때 나는 소리도 싫어하지만 제 멘트도 싫어하더라고요.
아빠 재밌지?
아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건강하시고요. 네, 네. 네, 다음에 또 한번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달에 오지 말아요.
이번 달에 오지 말아요? 예, 무슨 일이죠?
예, 대만 한번 갔다 와야 돼서.
아, 대만 여행을 가세요? 아, 그 중식 공부하시러.
아니, 집이 대만에 있어요.
집이 대만에 있으세요?
동생들이.
아, 동생분들이요. 대충 며칠부터 며칠이요?
20일부터 말일까지.
네, 이렇게 천진반점에서 아우, 중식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주 천진난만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중국집이에요. 그렇지? <laughs> 빵! <laughs> 그래서 제가 분위기를 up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냥 끝낼까?
어.
어?
민준이, 윤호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꼭 해주세요. 아? <laughs> 아? 에?